여러분은 영국이라고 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영국은 유럽의 섬나라로 근세 유럽사에서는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이며 한때 대영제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세계에 미친 영향이 지대합니다. 당연히 그만큼이나 수많은 인물들이 태어났으며 업적을 남겼습니다. 2002년 BBC에서는 영국인을 대상으로 가장 자랑스러운 영국인에 대해 설문조사를 펼쳐 100명의 인물을 꼽았습니다. 오늘은 영국이 자랑스러워하는 100명의 영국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100위는 영국의 사회운동가 마리 스톱스입니다. 여성의 권리를 위해 산아제한 운동을 펼쳤고 피임 분야를 개척하였습니다. 99위는 컴퓨터학자 팀 버너스리입니다. 월드 와이드 웹을 고안하여 사실상 오늘날의 인터넷의 근본을 만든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98위는 선교사이자 탐험가 데이비드 리빙스턴입니다. 그는 1800년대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며 빅토리아 폭포 등 다양한 지리적 발견을 하였습니다. 더불어 노예무역 폐지를 위해서도 노력했습니다. 97위는 토니 벤입니다. 그는 영국 좌파의 상징이라고도 하며 BBC가 생존한 최고의 정치 영웅을 설문조사했을 때 그 대처를 넘어 1위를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96위는 영화배우 리처드 버튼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영화로는 클레오파트라, 천일의 앤, 독수리 요새 등이 있습니다. 95위는 발명가 반스 월리스입니다. 그는 2차 대전에서 여러 발명품을 개발하였으며 가장 대표적인 것은 톨보이입니다. 94위는 에드워드 1세입니다. 그는 당시 잉글랜드의 왕이었으며 밖으로는 웨일스를 복속시키고 스코틀랜드를 크게 격파했으며 안으로는 영국의 의회 정치를 탄생시켰습니다. 93위는 시인이자 탐험가인 월터 롤리입니다. 엘리자베스 1세의 연인 중 하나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북아메리카를 탐험하며 플로리다 북부를 식민지화하려 시도하기도 하였습니다. 92위는 작가인 톨킨입니다. 그는 반지의 제왕, 호빗 등으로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그가 판타지에 현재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현대 판타지의 아버지라고도 불립니다. 91위는 물리학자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입니다. 패러데이와 함께 전자기학을 창시하였으며 맥스웰의 악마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열역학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90위는 헨리 2세입니다. 그는 결혼과 군사적 업적을 통해서 프랑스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잉글랜드의 영향력을 확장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리처드 1세의 아버지입니다. 89위는 스피드 기록 브레이커 도날드 캠벨입니다.
그는 세계의 스피드 기록을 8개나 갱신하였습니다. 88위는 버나드로 몽고메리입니다. 그는 2차 대전에서 활약한 장군으로 아프리카에서는 롬멜과 전투를 벌이기도 하였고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지휘하였습니다. 87위는 섹스 피스톨즈의 멤버 존 라이든입니다. 사회를 비판하는 가사를 쓰기도 하였으며 독설가로 이름 높습니다. 86위는 록 밴드 유이의 리드 보컬 보노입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내기도 하였기에 현재까지 노벨 평화상에 거론되기도 합니다. 85위는 버진그룹의 창업자 리처드 브랜슨입니다. 물려받은 유산 없이 여러 사업들을 거치며 현재 재벌이 되었습니다. 84위는 발명가 제임스 와트입니다. 증기기관을 개량화하여 널리 보급해 영국의 산업혁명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83위는 해리포터의 작가 J.K. 롤링입니다. 그녀는 해리포터와 함께 스타 작가가 되었는데요. 그 인기는 현재도 스핀오프가 계속 나올 정도입니다. 82위는 요크 왕조의 마지막을 장식한 리처드 3세입니다. 그는 조카의 왕위를 찬탈하여 한국의 세조가 떠오르기도 하지만 불과 2년 만에 튜더 가문에게 패배하여 죽게 됩니다. 81위는 캔터베리 이야기의 작가 제프리 초서입니다. 당시 하층 계급의 언어였던 영어로 쓴 캔터베리 이야기는 그가 영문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데 기여하였습니다. 80위는 발명가인 찰스 베비지입니다. 현대 컴퓨터에 대한 개념을 처음으로 제시하였으며 기계식 계산기인 차분기관을 만들고 오늘날의 컴퓨터와 개념이 같은 해석기관을 설계하였습니다. 79위는 1차 대전 때의 총리인 데이비드 로이드 조지입니다. 그는 최저임금, 건강보험 등의 제도를 개정하며 복지국가의 청사진을 제시하였습니다. 78위는 의학자인 에드워드 제너입니다. 그는 우두를 접종해 인류를 천연두로부터 안전해지는데 기여하였으며 백신을 과학적으로 인정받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77위는 영국의 국민 가수 로비 윌리엄스입니다. 그의 대표적인 앨범은 I've Been Expecting You, Sing When You're Winning, Escapology 66 등이 있습니다. 76위는 무명용사입니다. 영국은 1차 대전과 2차 대전 모두 참전하였기에 수많은 영국인이 전쟁터에서 쓰러져 갔으며 그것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76위로 선정되었습니다. 75위는 싱어송라이터 밥 겔도프입니다. 아프리카 기아 난민을 위한 공연을 하여 음악계의 성자라고 찬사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74위는 로버트 1세입니다.
그는 스코틀랜드의 왕으로서 에드워드 1세부터 3세까지 3명의 잉글랜드 왕과 싸우며 끝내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인정받았습니다. 73위는 오컬티스트인 알레이스터 크로울리입니다. 그는 현대 오컬트를 체계화하는 데 기여하였으며 특히 타로에서의 그의 영향력은 지대합니다. 72위는 백년전쟁 때 활약한 헨리 5세입니다. 그는 거의 프랑스를 이길 뻔하였으나 이질로 사망하였는데 그 후 잔다르크가 나타나기까지 10년이 채 걸리지 않았기에 안타까움을 주는 왕이기도 합니다. 71위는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입니다. 당시 산업혁명으로 소외받는 사람들을 위해 시행한 이 운동은 한국에도 퍼져 빨간 냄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